살짝 만만 보는거예요 어? 엔지 어찌지 하면서 어좀 센스있다 이번에 재밌겠다 이번에 이거 뭐야 이거 듀오 냄새 나죠 지금 수리하려고 보이저 올려요 바로 화염박사기 올렸다 따라가! 이거 잡아! 이때 기가! 딱 때려! 아, 딩고! 딩고 순전히 길막하려고 이거! 그지 이제 따라가! 버렸다! 에이제! 제발 꼈어! 아, 에동 g 아, 예. 동 g 기 m e 동 game. 동 game. m e 동 g a m g 를 m e m g m g y 니 u need it. MG. 어? 초보티를 저렇게 내야 돼? MG를 가면 막잖아, 이럴 거. 어? 딱딱 막을 수 있어. 아, 잘못했어요. 안 돼. 아, 말도부터 뽑았다. 갈게요, 갈게요, 갈게요. 아, 봐. 아니 이게 왜 네, 그럴 수 있어? 이게 터. 나 여기 막으로 가야 돼. 뭐 이거 보여주려고 지금 콤마도 넣은 거야? 네. 음. 여기까지 빠져요. 아. 어. 제발 앞마당은 지켜 여기 마지 노선이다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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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패기면 다 먹다 너 MG를 뽑아 제발 플리드 MD MG를 뽑아 친구야 그럼 막을 수 있어 죽밥이야 이거 다 MG만 있으면 얘네는 이제 근접해서 싸우는 애들인데 MG가 있으면 근접이 어렵거든 그러면 되 되잖아 해결 되잖아 모른다 모른다. 그래 알면 죽어! 아, 걸렸어요 빨리 예 보내 쫓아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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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 컨트롤 아 보이즈 상행좀 보이즈 상행해줘 해줘 됐죠? 이거 때려 아니야 이거 때려 아퍼 때려 얘들아 그렇지 봐봐 비슈 뽑으면 되잖아 엠디 플리즈 브로 엠디가 없으니까 애들이 어 드디어 뽑았다 그래 엠디 뽑아라 MZ 뽑으면 돼. 봐봐, m g 있으면 얼마나 좋아. 이거 막지 않아, 그냥 공으로. 여기다 밖에 포스 온다. 어디지? 여기다. 여기 하나. 여기 있죠. 그냥 여기다 두개다 쏴버려. 저기두명 이상 있다. 다 죽여버려. 바퀴포 두개 있다, 여기. 이렇게 나란히. 쏴! 지금이라면 잡을 수 있어. Fucking dead. 한대 더. 한대 더. 이걸. 기업으로 좀. 맞으니까 좀 버틴다 이제 엔지 있고 하니까 일로와 미셔브로 혼내줘 이제 뭐 뽑을거냐면은 대전차 그거 뽑아야돼요 이 너무 많다 대전차 이거 어떻게 잡냐 다 없는데 음. 들어가요 지금 엔지에서 들어가 제발 아, 이거 하나 못 잡는다고? 야, 비커스는 다 잡히는데? 아, 말도 안 돼. 아, 비커스. 비커스는 안 되는데 저거 된다고? 아, 개옥 감데다 아, 죽었다. 아, 완전 망했는데? 도망갔죠? 3억 2개. 아, 귀신 다 잡혔다. 막했구요 아, 마테다를 왜 뽑았어, 이 맵에서. 넓은 데서는 안좋아. 하나 더 밟아라, 씨. 가다가 밟아버려. 그게 중요해, 밟는 각이다, 이거. 밟아! 그치. 뱀통이다, 이씨. 아, 나 너무 크다. 희생이. 딱 하나 건졌다. 야, 이 고병, 톰이 3개 있고 대전차 폭 2개 있고 왕류 공병대 하나 있고이 어, 비행기 180명이 하나 있고딱 그거 하나 잡았어. 이걸 절대 안 가요. 애들이 총알기를 절대 안 가. 근위대에 있어야 되는데, 나 이거 회복하기 전에 게임 끝나겠는데? 근이래 마틸다 한.. 아 어, 이거 이거 하나 잡고 마르더스리좀더푸시해봐 쟤는 라인 밀린다 아! 안 봐요 비숍 있어야돼 연막. 연막이나 비숍 이런거 있어야돼 연막 좀 써봐 스모크 아 근데 너무 그거다 어떻게 MGL... 비커스는 이거 못 막거든? 근데 보가프리카는 막네 이거 이띠떼기때문에 진거거든 도망가고 오얘 너무 그거다 엔지또리 r 이보고 Bye bye. Bye bye. Bye 이 y e Bye 아, 돌아버리겠어. 이 게임 왜 이래? 여기다 그 후퇴 그거 걸렸나봐 걸었나봐. 태워. 태우면 풀리잖나안 풀리는데? 아, 제발. 얘까지. 얘까지 안 돼요. 아, 됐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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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려놔. 아 얘네가 나 오는 거 보고 이렇게 한거 같은데. 아. 자. 그래 뭐 재미기만 있으면 되지. 아 개똥 쓰레기네, 봐봐. 이게. 버, 버거 이용한 거네 이거. 와 이런 식으로 이걸 내려놔 이제 다시. 된나 와. 와 북아프리카. 세 세네, 이거 <laughs> 아 맞아요. 강제 퇴각으로 그렇게 되네. 아, 거의 어, MG를 절대 안 뽑지. 내 생각에 하늘색인 것 같아.